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팔월 칠일 목요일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 애굽 군대 전체가 전복되었고 바로를 포함해 누구도 살아남지 못했다. 애굽인들에게는 충격적인 패배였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완전한 승리였다. 유대인들이 역사 내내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에서 이십일 절을 읽어보라. 모세의 노래는 무엇을 노래하는가? 이 노래는 주님이 당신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을 물리치신 강한 전사이심을 찬양한다. 모세는 자신만의 언어로 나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자신의 힘과 노래와 구원이 되심을 강조한다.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그분과 같은 분은 없다. 모세의 노래는 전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것이며 그분이 누구이시며 무엇을 하시는지에 대한 것이다. 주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해 행하신 탁월한 역사로 인해 높임과 찬양과 영광을 받는다. 감사와 경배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그분의 사랑에 대한 감사는 활기찬 영적 생애의 전제 조건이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특별히 강조되고 영광을 받는 이유는 그분께서 구속하신 백성들을 이끄시고 거룩한 처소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업의 산에 성소를 세우실 것을 예언하는데 이는 모두 시온과 예루살렘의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에서 사 절에서 구속받은 자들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에 대한 찬양, 하나님의 공의롭고 참된 심판에 대한 찬양, 하나님의 의로운 행사와 거룩하심에 대한 찬양이 하늘에서 어떻게 울려 퍼질지 상상할 수 있겠는가? 이 노래의 마지막 줄을 주목하라. 주의 심판들이 드러났으므로 모든 민족들이 나와 주 앞에 경배하리이다. 즉, 하나님의 모든 심판, 특히 수천 년 동안 처벌받지 않았던 악과 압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모두 나타나게 될 때, 열방에 구속받은 자들은 그 심판에 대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교훈입니다. 모세의 노래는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놀라운 역사를 찬양한다. 감사와 경배는 우리를 향한 선하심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며 활기찬 영적 생애의 조건이다. 묵상. 임마누엘 칸트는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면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사후 세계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은 왜 그렇게 설득력이 있습니까? 적용. 어떻게 하면 언젠가 이 땅에 정의가 실현될 것을 신뢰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그 희망을 통해 어떻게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가장 오래되고 장엄한 승리의 노래. 뒤에는 강한 애굽 군대가 추적해 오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바다 가운데로 길이 열리고 그들의 원수들이 승리했다고 생각하던 순간에 여지없이 패배당하는 것을 보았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구원하셨다. 그리하여 그들의 마음은 감사와 믿음을 가지고 그분에게로 향했다. 그들은 감격하여 찬양의 노래를 불렀다. 하나님의 성령이 모세에게 임하셨으며 모세는 백성들을 지휘해서 감사에 넘친 승리의 노래를 불렀다. 부조와 선지자 이백팔십팔. 하나님 백성을 찬양의 자리로 이끄시는 놀라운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때로 내 안의 찬양이 소리를 잃고 시험과 어려움으로 눈물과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주께서 저희 삶을 이끄시며 하늘 찬양의 자리까지 달려가도록 힘을 더해 주옵소서.